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참프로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밈코인의 대표주자 페페코인의 시세 흐름과 현재 이슈, 그리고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 자세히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투자자분들의 문의도 많았고 차트상 중요한 흐름들이 관찰이 되고 있어서 이번 영상에서 꼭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들이 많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영상 시청 바라겠고요. 현재 페페코인의 가격은 0.014원으로 전일 대비 약 1% 정도 상승을 했는데요. 고가는 0.0146원, 저가는 0.0142원 이렇게 기록을 했어요. 장중 변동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지만 현재 위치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0.014원대 구간이 지난 몇 달 동안 반복적으로 테스트된 지지 구간이기 때문이죠. 여기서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오느냐, 아니면 이탈해서 하방 압력이 강해지느냐, 이게 향후 중기 흐름을 좌지우지할 수 있기 때문에 차트를 보시면 5월 중순부터 6월까지 큰 상승 이후에 지속적으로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가 이어졌고요. 또 7월 중순 잠시 반등을 시도를 했지만 0.018원대 저항을 넘지 못하고 다시 밀리면서 현재까지 약세 흐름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기술적으로 보시면 바닥권 테스트의 마지막 구간일 가능성도 있다는 점에서 주목할 만합니다. 이전 저점과 유사한 가격대에서 다시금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고 거래량도 소폭 증가하는 모습이 관찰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기술적인 흐름 외에도 최근 이슈도 함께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첫 번째로는 이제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밈코인들의 입지가 다시금 부각되고 있다는 점, 특히 디파이 시장이 다소 정체 국면에 들어선 반면 짧고 강한 파급력을 가진 밈코인들이 트위터나 레딧 그리고 커뮤니티를 중심으로 활발히 거래되면서 유동성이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중심에 페페가 다시 언급되기 시작했다는 점은 심리적인 모멘텀 형성에 긍정적이에요. 두 번째로 이더리움 기반의 간단한 폰 플랫폼이나 NFT와 결합 가능성이 다시 제기되고 있습니다. 아직 확정된 계획은 없지만 이런 기대감이 시장 분위기를 조금씩 바꾸고 있다는 건 사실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인데요. 최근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하락하면서 알트코인 시장에 자금이 조금씩 분산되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고요. 이 가운데 거래량 기반으로 따져보면 이제 상대적으로 소형 종목 중에서는 페페가 꾸준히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다는 점, 이게 눈여겨볼 만합니다. 실제로 오늘 기준으로 거래량은 620억 개를 넘겼었고요. 이는 단기 트레이딩 수요가 아직 살아있음을 보여줍니다. 향후 전망을 이야기 한번 해볼게요. 단기적으로는 0.014원 구간을 지지선으로 잡고 상단은 0.016원, 그 이후엔 0.018원대를 저항선으로 삼는 흐름이 매우 유력합니다. 만약 0.014원의 지지를 성공을 하고 이 구간에서 횡보를 하거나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장대 양봉이 등장한다면 추세 반전의 시그널로 해석이 할 수 있어요.
반대로 지지선을 이탈하게 되면 0.01원, 0.012원까지 열려있는 상황이므로 손절 기준을 명확하게 잡는 게 이 전략이 필요합니다. 중장기적으로 보자면 페페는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서 탈중앙화 커뮤니티의 상징성으로 작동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코인이고요. 이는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가 한 차례의 열풍 이후에도 여전히 시장에서 존재감을 유지하는 것과 비슷한 맥락이에요. 특히 지금 중요한 건 향후 비트코인 사이클과 맞물려서 전체 알트코인 시장에 한 번 더 순환 상승장이 온다면 그 시기에 페페는 다시 한번 강한 파동을 만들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페페의 변동성도 중요해요. 시가총액 규모에 보면 유통 물량의 흐름이 매우 빠르고 트레이딩 중심으로 형성된 유동성이기 때문에 단기간 내에 20%에서 30%의 급등락이 언제든 가능하다는 점, 이 점은 명심해야 됩니다. 따라서 중장기 보유보다는 이제 중장기가 아니라 장기 보유보다는 중장기 수익 관점에서 접근하는 것이 더욱 유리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의 0.014원 구간은 기술적 관점에서 의미 있는 저점이자 심리적인 기대감이 소폭 살아난 구간이고요. 하지만 아직 추세 전환의 확정 신호가 나온 건 아니기 때문에 무리한 진입보다는 확실한 거래량과 가격 흐름을 확인한 후에 분할 진입 전략이 안정적인 접근일 것이에요. 이게 시장의 맥을 짚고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하면서 기회를 노리는 것이 지금 시점에서는 가장 현명한 투자 방식입니다. 시장은 항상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실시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도 제가 영상을 찍고 있으면서도 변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타점이 매우 중요한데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 010-5174-4685번으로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그냥 숫자 0이라고 보내주시면 그런 끝입니다. 번거로운 절차 없고요. 금전적인 요구도 없어요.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직접 코인 시장에서 실전 정보, 진짜 움직이는 정보, 그리고 실제 세력의 매집 타이밍까지 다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걸 제가 왜 이렇게 강조를 하느냐? 코인 시장에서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정보와 타이밍입니다. 누가 먼저 알고 있느냐, 누가 먼저 움직이느냐, 그 차이 하나로 수익과 손실이 갈려요. 근데 그걸 대부분 뒤늦게 알죠. 뉴스 뜨고 나서 이미 올라간 뒤에 보고 따라 들어가요. 그러고 나면 항상 고점에 몰립니다. 꼭대기에서 잡고 저점에서 던지는 매매. 근데 반대로 세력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미 물량을 모으고 있어요. 이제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모으고 있는데 그 물량을 어디서 매집했는지, 그 매집 흔적이 차트에서 어떻게 드러나는지, 그리고 그 종목이 지금 어떤 흐름으로 움직이려는지, 이 모든 걸 우리가 사전에 포착할 수 있다면 리스크는 조금 더 줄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010-5174-4685번으로 숫자 0이라고 보내주시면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금전적인 요구는 없고요. 급등코인 정보, 세력 매집 정보, 매수매도 타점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중요한 건 이제 시장은 타이밍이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집 타이밍이나 이런 게 확신이 없기 때문에 지금까지 손실이 조금 더 커지고 리스크는 조금 더 가주가 감수하는 이런 시장이 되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잡으실 수 있다면 여러분의 계좌에 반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늘상 뉴스 보고 따라가는 매매, 커뮤니티에서 떠도는 정보, 감으로 들어가서 물리고 손절하고 그런 매매는 이제 끝내야죠. 실제로 세력이 매집하는 종목, 매수 타점, 명확하고 매도 전략까지 세워져 있는 이런 종목, 그 정보를 제가 매일 받아보실 수 있게 기회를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 안에서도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예요. 저는 정말 운영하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서야 진짜 투자를 시작하는 것 같다라고 말씀을 주셨어요. 왜냐? 이제는 감이 아니라 분석으로 매매하고 운이 아니라 전략으로 수익을 내기 때문에 한 번만 경험해보시고 이게 왜 확실한지, 왜 지금 들어와야 하는지 바로 체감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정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5174-4685 번호로 숫자 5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지금 시작하시면 내일 시장에서는 당신은 이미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있는 겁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고, 지금 코인 시장 자체가 혼자 대응하기엔 너무 빠르고 복잡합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정보 없이 들어갔다간 한 번의 실수로 모든 걸 잃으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된 분석과 전략이 있다면 같은 시장에서도 누군가는 수익을 냅니다. 그 차이를 만드는 건 바로 정보의 질과 대응 이제 속도예요. 지금 그 차이를 만들 수 있는 순간입니다. 지금 바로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5174-4685번 여기로 문자로 숫자 0이라고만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찾고 있던 전략, 찾고 있던 흐름, 찾고 있던 확신이 여기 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참프로였고요. 오늘도 많은 도움 되셨다면 영상 자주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선 더더욱 유익하게 돌아와 볼게요. 감사합니다.